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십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로마교회 성도들을 만나기 위해 여러 번 적극적인 시도를 했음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선교 전략은요, 대도시를 중심으로 회당을 공략하고 대도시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었는데요. 바울은 로마에 이미 세워진 교회의 성도들에게 접촉하면서 궁극적으로 뭔가를 얻고자 했습니다. 당시 세상 끝이라고 하면 스페인인데 바로 스페인을 향해 선교여행을 가고자 할 때에 로마교회의 도움을 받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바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라는 도시는 당시 유럽 문화의 중심지였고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결코 농담이 아닌 그만큼 경제, 정치, 사회, 문화 부분에 있어서 최고의 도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바울은 이방인 사역을 성취하고자 로마교회 성도들을 만나고자 했고요. 자신의 소망이 바로 로마교회 성도들의 열매를 맺기 위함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농사일을 본업으로 하는 지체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먹는 식재료인 쌀이 우리 집의 식탁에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들어가 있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하물며 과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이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농부의 엄청난 수고가 필수적인 것인데 바울은 이 열매를 맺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이 어떤 자인지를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할 빚을 졌다라고 안내합니다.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이들을 향하여 사랑의 빚을 졌다고 하는 바울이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바로 자신에게 들어와 살아있다면 그 사랑의 빚을 갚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자랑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 속에 있다고 해도 우리는 이 복음을 담대히 알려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믿어야 할 대상은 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십시오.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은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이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복음에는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기에 우리는 이 복음을 결코 부끄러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인간의 공로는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 의란 것은 믿음으로 받은 의가 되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천하 만물에 하나님의 의가 곳곳에 나타나 있음을 믿으십시오. 이 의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게 되는 역사에 우리의 의는 들어갈 수가 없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로 우리는 그분이 하신 일을 믿기만 하면 의롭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의 열매를 우리를 통해 얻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바울처럼 여러분이 바라고 고대하는 로마는 어디입니까? 그곳은 직장일 수도 있고요. 학교일 수도 있고 친구들일 수 있습니다. 그곳에 위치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서 또 다른 하나의 열매를 맺기를 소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